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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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개울 한쪽에는 이렇게 얼음이 얼었어요. 아이고, 근데 날씨가 따뜻하다 보니까 다 깨집니다. 아이고, 올라서질 못하네. 안녕하세요, 코나입니다. 오늘이 12월 12일. 요 보시면 한쪽에 이제 얼음이 얼었는데 영 시원찮아요. 요즘에 날이 따뜻해서 녹아가지고 이틀 후에 영하 뭐 8도까지 떨어진다고 해요. 그래가지고 부랴부랴 올해 마지막 잠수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왔습니다. 대상 어종은 메기 한 마리. <laughs> 메기 한 마리만 보면 됩니다. 메기 한 마리 잡으러 이제 왔는데, 아, 진짜 딱 한 마리만 봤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밖에서 한 명 친구가 기다리고 있고요. 좀 얕은 쪽으로 해서 이렇게 한번 뒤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늘 가서 보는 메기굴이 있거든요. 거기에 겨울이지만 저번 주에 비가 좀 많이 왔어요. 그래서 겨울비가 내려도 고기들이 움직일 수가 있으니까 제가 아는 메기굴에 메기가 들어왔는지 한번 가서 궁금하니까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고고! 우와! 겨울에는 요 테두리를 단디 이렇게 내려줘야 돼요. 최대한 물에 접촉하는 면을 줄여줘야 돼요. 랜턴 들고 족대 들고 고고! 출동!
첫 번째로 본 곳은 천막 틈인데 가을에는 여기에 간혹 가다가 큰 메기가 한두 마리씩 있었습니다. 근데 이번에는 없었습니다. 들어가자마자 5분 동안은 이마 쪽이 굉장히 띵해요. 아이스크림 먹었을 때 띵한 것처럼 굉장히 띵합니다. 다른 쪽 메기굴을 찾으러 가려고 했는데 얼음이 얼었어요. 그래서 얼음을 손으로 대충 깨고요. 이렇게까지 메기를 잡아야 되나 할 정도로 이렇게 얼음을 깨고 메기굴을 봤는데, 요 굴을 좀 약간 기대를 했는데 없네요. 또 다른 길을 가려고 하니까 얼음이 얼어서 또 손으로 다 깨면서 가고 있습니다.
그래도 다행히 얼음이 얇아서 잘 깨지더라고요. 손으로 좀만 대기만 하면 다 깨져가지고 헤치면서 포인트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가는 도중에 요 깨진 돌틈 사이를 봤는데 요런 데를 이제 꺽지, 쏘가리가 좋아해요. 아마 돌틈이 조금만 더 벌어졌으면 쏘가리도 들어가 있을 건데 꺽지만 한 두 마리 정도 있더라고요. 얕은 곳을 가보니까 이름 모를 치어가 수천 수만 마리가 이렇게 군집해 있습니다. 장관이네요. 치어가 다 어디 갔나 했더니 다 여기 있었습니다. 그리고 물 밖으로 나오려고 하다가 보니까 저 손끝에 잘 보세요. 판자 옆에 쏘가리가 기대 있어요. 편집하면서 느낀 건데 이 랜턴을 껐었어야 되는데 랜턴 빛에 놀래서 도망갈 수도 있는데 그럴 여유가 없었습니다. 바로 보자마자 족대로 앞을 막고 뒤에서 랜턴으로 툭 쳐서 바로, 기분 짱짱입니다. 아주 소리가 절로 나와요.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
자, 메기 잡으러 왔다가 사고 쳤습니다. 야, 오늘 목표가 메기 한 마리였는데 대박입니다. 와, 쏘가리를 잡을 줄이야. 와, 지린다 지려. 색깔. 아, 색깔 기가 막힙니다. 오, 40 초반 정도 될 것 같은데 집에 가서 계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. 자, 집에 오자마자 이 산소 공급기 틀어가지고 이렇게 살려놨습니다. 그냥 처음에 누니까 뒤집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산소 공급기 넣고 한 1분 정도 지나니까 건강해졌습니다. 요거 계측 한번 해볼게요. 자, 42네요. 아, 자, 그래도 이 한겨울 이 42cm가 어디예요? 어이구, 족대로다가. 자, 요거는 회를 뜰까 생각 중인데, 아버지랑 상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하루가 지나고 요 물을 이제 살짝 갈아주고 아가미에 칼을 넣어가지고 이제 피를 빼려고 하거든요. 근데 이게 어제보다 색이 많이 옅어졌어요. 제가 봤을 땐 이 쏘가리가 보호색을 띠기 때문에 쏘가리 꺽지도 마찬가지거든요. 그 주변 환경에 따라서 색이 변하는데 이 다라색이 붉은색이니까 약간 옅어진 것 같아요. 자연 속에 있으면은 얘가 약간 좀 진하거든요, 색깔이. 근데 많이 옅어졌습니다. 아, 잘 살고 있었네요. 자, 이제 회를 뜨기 위해서 아가미에 칼을 넣고 이제 피를 빼도록 하겠습니다. 1차 작업 시작하겠습니다.
1차 손질이 됐고요. 이제 물기만 닦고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완전 초짜고요. 회 이거 쏘가리 지금 세 번째인가 뜨는 건데 많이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. 보시면서 뭐 그건 그렇게 하는 게 아니다 뭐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도 있는데 뭐 세 번인가 떠봤는데 <laughs> 잘 뜨면 그게 이상한 거죠. <laughs> 자, 그냥 부족하지만 영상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회를 한번 대박칼로, 저는 그냥 머리를 그냥 통째로 날릴게요. 뜰 줄을 몰라가지고. 살이 굉장히 찰지다는 게 제가 느껴져요, 지금 뜨면서도. 자, <laughs> 세 번 뜨는 건데 괜찮지 않나요? 자, 이래놓고 통째로 긴 칼로 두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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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니다. 야, 완전 기가 막히지 않나요? 야, 초짜가 이래도 되나? 야, 이거 진짜 세 번 뜨는 건데, 오, 수율 괜찮네요. 야, 한쪽 면은 잘 된, 아, 여기가 좀 많이 붙었네. 또 반대도 똑같이. 아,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요? 그리고 여기 배에 붙은 뼈, 이거 뭐라 그러죠? 이름? 중간에서 커팅. 칼집을 내고 칼을 납작히 하고, 이 칼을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이 껍질을 왔다 갔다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느낌 좋아, 느낌 좋아. 헐, 느낌 좋아. 오, 대박. 야, 미쳤네 이거. 왜 이러지? 너는 매운탕. 그리고 뱃살도 칼을 움직이는 게 아니라 껍질을 지그재그로 샥! 아, 기가 막힙니다. 기가 막혀. 학교 다닐 때 공부를 이렇게 집중해서 했으면 뭐라도 하나 됐을 것 같은데, 요 끝에는 뼈가 없더라고요. 그전에는 이 끝에까지 떼었는데, 자, 끝. 뱃살 떼주고요. 칼을 최대한 눕혀서 칼을 움직이는 게 아니라 비늘을 쭉쭉쭉쭉쭉쭉. 자, 헐. <laughs> 야, 껍데기. 와, 진짜 제대로입니다, 제대로. 그러면 뒤집으면, 자, 와, 100점 만점에 진짜 100점 아닙니까, 이 정도면? 자, 뱃살은 얇게 쓸고요. 자, 완성이 됐습니다. 허접하지만 그래도 색깔은 어우, 끝내줍니다. 자, 요거는 아버지 친구분들이 오신다 그래가지고 랩으로 씌워가지고 그 다음에 1시간 정도 냉장고에서 숙성시키겠습니다.
아유, 이거 또
아버지.
아우, 그 쏘가리가 회가 좋다.
사왔네. 쏘가리 귀여운 거야, 이거. 아유.
아, 이번엔 잘 떴어요.
잘 뜨나
네.
완전 이게 실력이 늘어나는데.
아주.
어제 나 잡았는데 아직도 살았어.
먹어봐. 하나 먹어봐, 이거. 쏘가리를 이리 와, 일로 와봐.
다른 양으로. 여기서 먹으세요.
이거 어디가 뭐 안 먹어?
운전하고 끝나.
아유, 맛있다.
맛있어요?
그냥 상우 노래.
아.
아유, 진짜 이거 뭐야,
아유, 진짜 쫄깃쫄깃하다.
1시간 정도 숙성했거든요, 또.
둘이 다 먹어. 난 집에 다 먹어.
42cm요.
이거 진짜. 아유, 쓸개.
고기가 바로 밑에 집이네.
아, 쓸개주 써요?
쓸개인데, 아유.
아,
엄청나다, 아유.
환타 같아.
자, 맛있다.
아, 이제 식감이 좋네요, 식감이.
맛있어, 아주.
예.
진짜 맛있다.
아.
아이, 또 쏘가리 또 다 먹네, 이거.
1년에 한 번만 먹으면 되죠.
두 번 먹었잖아. 먼저 맛있게 먹었어.
아, 그런가요?
올해 두 번 먹는 거야.
네.
작년에 한 번 먹었고, 내년에 안 먹어도 된다.